눈물은 눈을 보호하고 부드럽게 윤활시키는 역할을 하는데 기름막에 쌓여있고 기름은 속눈썹의 기름샘에서 만들어져 눈으로 분비됩니다. 기름막이 부족하면 눈물이 증발돼 안구건조증이 생깁니다. 기름샘 기능에 이상이 생기면 노란 기름의 분비물이 배출되고 눈물층이 파괴돼 이물감과 불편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꾸준한 온찜질과 마사지를 통한 관리가 중요합니다. 따뜻한 온찜질팩을 전자레인지에 이십 초에서 삼십 초 돌려주세요. 찜질팩이 없으면 수건에 따뜻한 물을 적셔 온찜질 수건을 만들어주세요. 눈 위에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올리면 분비물이 잘 녹아나옵니다. 위 눈꺼풀을 누른 상태에서 아래로 내려 마사지해주고 밑부분을 살짝 누른 상태에서 위쪽으로 올려 마사지해줍니다. 눈꺼풀 청결제나 면봉을 이용하여 눈꺼풀 위아래 분비물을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마지막으로 샤워 마지막 단계에서 눈꺼풀을 비벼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오메가쓰리도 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누네 안과병원과 건강한 눈 평생 간직하세요.